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벌써 이렇게 또 3교시가 다가왔어요. 3교시 영상 재밌게 들어주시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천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할 거예요. 부족해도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천회장은 더욱더 열심히 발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더욱더 다가서도록 할게요. 저도 부지런해야죠. 열심히 해야 하고, 투자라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혼자 하기는 힘들어요. 같이 하면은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뭐 빠르게 못 가더라도 멀리는 갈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멀리 가자고요. 뭐 누가 그더라? 그 댓글 보니까 김현숙 님이 그러대. 1년 전 영상을 보니까 지금의 천회장이 방송이 많이 세련돼졌다고 하는데, 제가 봐도 1년 전에 상당히 저도 촌스러웠고 버버벅거렸죠. 약간 좀 어리버리했을 겁니다. 제가 봐도. 제가 왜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유능한 무슨 방송인도 아니고, 뭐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동네 형이야. <laughs> 오빠고 동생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크게 많은 걸 기대를 하지 마세요. 그냥 편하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천회장, 깐돌이 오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주고 싶어요. 진짜 잘 되는 사람들이 지키는 네 가지 정도의 그 진리가 있어요. 과연 뭘까요, 여러분? 한번 읽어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일단 성공한 사람들이 이제 주로 이제 100이면 100, 100이면 100이면 똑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도대체 무슨 말을 똑같이 합니까? 이상하게 대단히 특별한 이야기도 대단히 어려워 보이지도 않는데 항상 강조하는 것들이 있어. 도대체 뭘까 했는데, 첫 번째 보면은 그 스스로를 깊이 이해를 해. 스스로를 깊이 이해를 하라. 깊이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마음을 가지는 거야. 마음이 좋아야 돼. 그렇죠? 좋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 항상 나쁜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좋은 마음을 항상 가져라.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마인드셋이죠. 마인드셋. 삶에 대한 태도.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인드셋. 삶에 대한 태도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네 번째는 미래의 내 모습의 심상화. 심상화가 중요하다. 심상. 미래의 내 모습은 과연 어떻게 될까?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 그려보시면서 그 모습을 가지고 계속 한번 우리가 노력을 하는 거겠죠. 따라가려고 노력하겠죠. 닮아가도록. 결국은 뭐냐? 나 자신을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를 하고 긍정적인 마음, 뭔가 성공하는 그런 태도로 미래를 꿈꾸라는 겁니다. 결국 나 자신을 이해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성공하는 태도로 해가지고 미래를 꿈꿔라. 얼마나 좋아. 응?
이런 그 성공학 단어들은 그 어렴풋하게 이해할수록 올바른 개념이 정착되지 못하고요. 항상 자기 자신을 탓하게 돼요. 응? 자기 자신을 탓하게 되더라. 올바른 지식의 부재인 것이겠죠. 지식의 부재. 하지만 그 올바로 이해하기만 한다면은 그 삶의 매 순간을 바로잡는 그런 등불 같은 존재가 될 겁니다. 그렇게 성공을 향해서 한 걸음씩 방향을 맞춰가게 되는 거예요. 나는 나를 잘 이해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내 마음밭에 긍정의 씨앗이 있는가 봐요. 긍정의 씨앗. 그리고 성공 자세와 태도가 몸에 배어 있는지, 그리고 밝은 미래를 보고 느끼고 있는지 한번 꼭 점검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삶이 달라져. 삶이 달라질 수 있고, 자꾸 이걸 계속 리플레이 한다면은 나름대로 잘 될 겁니다. 성공의 길이 좀 빨라지겠죠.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스마트폰, 또 갤럭시 노트도 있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갤럭시 S FE 시리즈 단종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어요. 삼성전자의 그 플래그십이죠. 플래그십 그 하위 파생 모델 갤럭시 S FE, FE 뭐야, 팬 에디션인데 이 시리즈가 사실상 뭐 단종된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업계와 외신에 따르니까 삼성은 그 갤럭시 S FE 시리즈를 더 이상 출시하지 않는답니다. 더 이상 출시하지 않는다. 이 시리즈는 갤럭시 S의 그 주요 스펙은 그대로 유지를 해요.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가격은 30에서 한 40만 원 정도 낮춘 약간 준 프리미엄 제품이야. 준 프리미엄. 저렴한 가격에 프리미엄 기능을 갖춘 것이 특징이죠. 저도 예전에 한번 써봤어요. 갤럭시 FE 버전을 써봤는데 뭐 나름대로 잘 썼습니다. 만족하면서. 삼성은 2020년이죠. 10월 갤럭시 S20 FE를 처음 출시를 해요. 그래서 올해 초에 유럽 등 일부 국가에 갤럭시 S21, 21 FE를 선보입니다. 선보였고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상반기에는 갤럭시 S22 FE 출시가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 업계와 외신은 사실상 단종 수순을 밟고 있다. 단종 수순을 밟고 있더라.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IT 전문 매체 샘모바일이 있어요. 응? 그 샘모바일이 있는데 여러 소식통으로부터 보니까 삼성전자가 갤럭시 S22 FE 출시를 보류하고 있다. 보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 앞으로 갤럭시 S의 그 FE 그 라인업이 출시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부품업계 한 관계자가 우리 또한 갤럭시 S FE 단종과 관련한 소식을 들었다면서 확실하진 않지만은 그렇게 될 것이 유력한 것으로 알고 있답니다. 유력한 것으로 현재 알고 있다.
업계에서도 갤럭시 S FE 시리즈의 그 퇴장은 당연한 수순이에요. 당연한 수순으로 지금 현재 보고 있고, 그 애매한 포지션 때문이라고 하는 것도 이야기도 있으면 애매하다. 지금 포지션이 왜 애매하냐? 갤럭시 S FE는 그 프리미엄 모델인 그 S 시리즈하고 중저가 브랜드 갤럭시 A 시리즈 사이에 위치해 있어. 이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거죠, FE가. 그래서 갤럭시 S FE는 그 80만원대 후반대 출시되는 S22와 비교하면 고작 10만원 차이야. 10만원 차이. 국내 소비자처럼 스펙을 중요시하는 그 사용자의 경우 10에서 20만원을 아껴가지고 그 파생형 모델을 구입할 이유가 없는 거야. 왜 구입을 해? 이유가 없죠. 그렇다고 갤럭시 S FE를 중저가 라인업과 비교하기도 무리고, A 시리즈는 그 30만원에서 50만원대 판매되고 있어서 단순 비교해도 SFE보다는 30만원 정도 저렴하다는 거죠. 그 단순 저렴한 가격을 중시하는 소비자들한테는 SFE는 가성비 측면에서는 좋지 않은 선택지는 거죠. 특히 최근에 출시되는 삼성의 중저가 라인업은 프리미엄 못지않은 스펙이 탑재되고 있어서 구매할 요인이 더더욱 사라지는 겁니다. 업계 관계자도 SFE는 그 프리미엄 모델은 아니면서 그렇다고 중저가 폰을 구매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소 비싼 애매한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갤럭시 S와 그 A 사이에 어중간에 껴 있는 거야. 어중간하게. 출시 시점도 다소 애매해요. 삼성은 올해 초에 갤럭시 S21 FE를 공개를 했는데 한 달 뒤에 그 2월이죠. S21 출시를 했고 그 플래그십 신제품하고 약 한 달간의 간격을 두고 출시하면서 cannibalization 해야죠. Cannibalization, 신제품이 이제 기존 제품을 잠식하는 현상이에요. 그런 우려도 현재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명 IT 팁스터도 그럽니다. 그래서 삼성이 FE 시리즈를 단종시키는 것과 상관없이 FE 시리즈가 애초에 존재하지 말았어야 한다는 게 나의 생각이다. 그 FE의 존재가 갤럭시 S를 다운그레이드 되도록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의 그 스마트폰 라인업 단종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 2011년부터 10년간 계속 삼성의 주력 제품이자 phablet으로 불리는 그런 새로운 스마트폰 시장을 개척한 갤럭시 노트가 있죠. 노트 시리즈. 이 노트 시리즈는 한 해 판매량 평균이 한 1000만 대 됐어요. 1000만 대. 삼성의 스테디셀러 제품이었는데, 하지만 폴더블폰 출시로 이제 정체성이 사라지면서 20년에 갤럭시 노트 20을 마지막으로 단종을 합니다. 이후에 삼성은 갤럭시 S21부터 이제 최상위 모델 울트라죠. 울트라 S펜을 지원하고 갤럭시 노트를 대체하는 움직임을 보여왔고요. 지난해 출시된 갤럭시 Z 폴드 3에 폴더블폰 최초로 S펜을 탑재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갤럭시 노트의 공백을 메웠고, 삼성이 그 라인업 재정비와 간소화를 위해서 갤럭시 노트에 의해 가지고 갤럭시 S FE 단종을 결정한 이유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업계 관계자는 이야기를 하는데, 삼성의 스마트폰 라인업은 갤럭시 M, A, FE, S, Z 등으로 나뉘어져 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FE 시리즈는 사라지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사라지면은 또 뭔가 선택과 집중을 하겠죠. 앞으로 스마트폰도 많이 팔려야 돼요. 많이 팔려서 삼성전자가 좀 대박을 치야 합니다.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아요. 3교시는 이걸로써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좀 뜻깊은 그런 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한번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진짜 잘 되는 사람들이 네 가지 지키는 그 진리에 대해서 한번 잘 실천해 보시면은 보다 조금 나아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기원토록 하겠습니다.